여러분, 오늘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본문인데 제가 오늘 여러분 저도 참 힘들어요. 왜냐하면 아버지 주일날 좋은 아버지의 어떤 그런 우리 믿음의 선배 가운데서 좋은 아버지의 모습이 성경에 그렇게 많이 있질 않아요. 제가 고, 늘 고민입니다. 고민. 그런데 오늘 여러분 이 본문을 완전히 좀 다른 시각으로 좀 함께, 함께 살펴보기를 원해요. 정말 하나님 아버지가 이삭의 아버지인 아브라함에게 아버지 대 아버지로서 오늘 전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 거예요. 오늘 그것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주일에 만나는 두 아버지라고 이렇게 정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버지나 Father's Day를 지키는 나라가 제가 여러분이 챗지피티를 조사를 해보니까, 쳐보니까 전 세계에 열두 나라밖에 없어요. 한국도 안 지키잖아요, 그렇죠? 우리 미국, 캐나다, 그리고 뭐 유럽의 우리 큰 나라, 뭐 영국, 독일, 스페인, 이탈리아, 포르투갈, 그리고 남미에는 브라질, 한국에, 아, 저희 아시아권에도 일본하고 그리고 태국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인도, 이렇게 열두 나라가 아버지 날을 지킨다고 해요. 여러분, 우리 뭐 잘 알죠? 가족밖에 몰랐던 아버지, 가족을 위해서 고생하신 그 아버지를 일 년에 한 번이라도 생각하고 추모하고 기억하자는 의미로 아버지 날을 지키겠죠. 여러분, 미국에도요, 제가 이렇게 살펴보니까 한 유래가 한 서너 가지 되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천구백팔 년입니다. 오래됐죠, 그렇죠? 천구백팔 년 칠월 십오일에 서부 버지니아 모논가라고 하는 지역에서 여러분 큰 광산 사고가 납니다. 석탄을 캐다가 무려 아버지들이 삼백이십육 명이 그날 매몰 사고로 희생이 돼요. 그 후에 그 지역에 있는 중앙연합감리교회에서 추모 예배를 드리면서 정말 이 아버지가 우리 가족을 위해서 이렇게 희생했는데 우리 아버지를 좀 기념하고 기억하고 추모하는 그런 날을 좀 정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해서 출발이 되었다는 설이 있어요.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광산에서 일을 해보지도 못했어요. 해볼 기회도 없고. 그러지만 저희 부친께서 그 파도 광부셨어요. 독일까지 가서. 독일 사람이 아무도 탄 안 캐니까 가난한 나라 한국 사람들이 와서 여러분 그 수천 미터 밑으로 들어가서 독일 땅 밑에 들어가서 여러분 탄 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가끔씩 제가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수천 미터의 땅으로 들어가서 그 레일을 타고 뭐 한 시간 이상씩 이렇게 들어가서 그 깜깜한 데서 그 분진 마스크 쓰고 그 추운 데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오로지 머리에 달린 이 스트레이트에만 의지해서 탄을 채굴하잖아요. 가족을 위해서 그래요. 그땐 저는 안 태어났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사남매와 아내를 위해서 그렇게 석탄을 채굴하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런 아버지를 좀 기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설은 그 다음에 천구백구 년인데 이번에 워싱턴주에 소노라고, 소노라라고 하는 우리 여인이 있어요. 이 여인이 그 아버지께서 엄마가 먼저 세상을 떠나시고도 재혼하지 않고 아버지가 그 엄마 역할들을 너무 잘 감당하면서 육남매를 너무 아름답게 잘 키우고 잘 장성을 시켰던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어머니 이상의 자격이 있다고 이 아버지를 기억하고 싶어서 그 스포케인 교회 담임 목사님한테 말씀을 드려서 아버지가 돌아가신 날을 좀 기억하면서 좀 예배를 좀 우리 온 교회 성도들과 함께 드리고 싶다. 이렇게 해서 아버지 날이 그렇게 출발이 되었다고 하는데, 공식적으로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천구백칠십이 년 우리 닉슨 대통령이 대통령령으로 유월 셋째 주에 그렇게 아버지 날로 그렇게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버지 날은 예배로 출발했습니다. 당연하죠. 여러분, 이 미국엔 이 나라가 기독교 청교도의 나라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육신적인 예, 아버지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리고 그리워하는 거 맞습니다. 오늘 우리 동영상을 본 것처럼. 그런데 예수 믿는 저희들은 거기에서 그치는 것을 끝나면 안 돼요. 그거는 세상의 사람들 다 그 정도는 해요. 다 울고 그리워해요. 근데 예수 믿는 저희들은요, 이날에 영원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자꾸 기억해야 돼요. 자기 아들, 그 무엇보다도 소중한 아들. 여러분, 저는 아버지하고 제 관계는 조금 섭섭한 적도 있었고 호되기하고 저를 이해 못해가지고 굉장히 여러분 간격이 좀 있어요. 막 그렇게 막 친밀하고 사실 그렇진 않아요. 그런데요, 하나님 아버지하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는 영원 전부터 영원히 하나였어요. 한 번도 단절되거나 분리되지 않은 완벽한 그런 교제와 관계로 있었어요. 딱 한 번 떨어졌어요. 그때가 언제냐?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아버지 하나님이 아들을 버렸어요. 여러분, 그 고통이 얼마나 얼마나 아팠으면 그 아들이 막 울부짖잖아요. 아버지, 왜 날 좀 버리냐고 이렇게. 그만큼 하나님 아버지하고 아들 예수님의 관계는요, 너무 좋고 너무 친밀했어요. 그런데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을 버려야 했던 그 아버지의 마음을 이 아버지 날에는 기억해야 된다고요. 자식을 왜 버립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죠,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아버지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버려야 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요 늘 부끄러운 아버, 아버지 아빠입니다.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아버지 날이 좀 달력에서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만약에 우리 두 자녀를 하나님을 제게 또 주신다면 저는 아내와 함께 기쁘게 받을 겁니다. 그렇지만 아버지로서 잘해낼 자신은 두 번째라도 저는 여전히 없습니다. 저는 늘 아버지지만 부족하고 또 실수투성이고 모자라고 지혜도 없고 능력도 없고 인내도 부족한, 그래서 정말 좋은 아버지가 되고 싶은 그 영원한 숙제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못난 아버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어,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명령합니다. 여러분, 근데 좀 이따 제가 원문을 조금 풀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명령하는 것처럼 한글은 번역했지만 여러분, 이거 진짜 간곡한 부탁이에요. 영어로 치면 please, please, 제발 너의 아들을 내게로 좀 데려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원, 히브리 원문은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백 세에 낳은 아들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사, 좀 자료를 살펴봤어요. 여러분, 챗지피티에 세계 여러분 기네스북에 어, 최고의 나이 많은 엄마가 몇 살인가 제가 살펴봤더니만 스페인의 그 마리아라는 분이 이천육 년에 미국에 와서 체외 수정해가지고 육십육 세에 여러분 쌍둥이를 낳은 게 최고령이라고 기네스북에 나와 있어요. 남편은 미국 사람인데 남자는 팔, 팔십팔 세, 천구백팔십팔 년에 그 존스라고 하는 아버지가 여러분 최고의 고령이더라고요. 여러분, 백 세 아들을 낳았으면 기네스북 중에서도 기네스북입니다. 귀한 아들이죠. 근데 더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이 아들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했잖아요. 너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내가 많이 줄게, 이렇게 약속했는데 이 아브라함의 아들 이 이삭을 죽이면 그 근거가 없어져요. 그 씨앗이 날아가 버린다고. 하나님의 약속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잖아요. 여러분, 그런 아들을 내게 번제로 드리래요. 여러분, 일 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 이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아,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여러분, 번제로 사람을 드린다는 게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동물을 잡을 때 어떻게 합니까? 그 배를 다 가르고 내장을 다 꺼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마디를 다 잘라서 각을 다 쳐서 조각을 내어서 어떻게 합니까? 불에 완전히 태우잖아요. 아버지가 자기 자식을 어떻게 그렇게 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아버지 같으면 여러분 자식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진짜 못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인신제사를 받으신 하나님도 아니에요. 여러분, 굉장히 이거는 이 이해할 수 없는 상식적이지 못한 그런 하나님의 명령이었어요. 이 절에 하나님이 이삭을 데리고 그 모리아산, 모리아산입니다. 내가 너에게 명령한 그 땅으로 가서 이삭을 데리고 오라고 하는데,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이 히브리어 동사 중에 이 끝에다가 이 나라고 하는 의미, 접미어를 딱 붙이면 영어의 플리즈가 돼, 까흐나가 되거든요. 여러분, 이게 제가 왜 원어를 말씀을 드리냐면, 하나님이 그냥 단순하게 아들을 가져와, 데려와 이렇게 하면 그냥 끝나는데 하나님 그렇게 안 한다니까요. 하나님 어떻게 하시냐면, 하나님 아버지도 마음이 굉장히 아프셨던 것 같아요. 플리즈, 제발 너의 아들을 데리고 가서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모리아 산에서 번제로 드려라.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이렇게 귀한 아들을 제물로 잡는다는 것이 너무나 가혹하고 가슴 사무치는 일이라는 걸 하나님이 아셨나 봐요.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히브리어를 그렇게 쓰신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절에서 아버지 하나님이 간곡히 부탁하고 명령을 했을 때 아브라함이요, 대답이 있어야 돼요. 일 절에는 대답을 했거든요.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부탁하고 명령하는데 아브라함이 대, 대답을 안 해요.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왜 이렇게 순종적이고 하나님의 친구였던 그가 왜 이렇게 아무런 대꾸와 대답을 안 할까? 여러분, 삼 절에 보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그 명령에는 묵묵히 순종해요. 일찍이 일어나고 나귀 안장을 치우고 나무를 준비하고 이삭을 데리고 모든 제사의 준비를 다 하지만 하나님께 대답하지 않습니다. 저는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모르긴 해도 아마 이 절과 절의 이 행간에 사랑하는 아들을 죽여야만 했던 그 아버지로서의 그 고뇌와 그 고민이 가득했었구나.
그건 그 누구에게도 표현할 수 없는. 여러분, 얼마나 고민과 고, 고뇌가 컸었겠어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었겠어요? 얼마나. 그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는 채 묵묵히 모든 것을 준비해서 산으로 떠나요. 아무 대답이 없어요. 성경은 침묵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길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장소의 길이 무려 삼 일 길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잖아요. 삼 일 동안이나 걸어가야 했던 먼 거리입니다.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을까요? 얼마나 많은 고뇌를 했을까요? 너무나도 가혹한 시간들이었을 것입니다. 이 침묵의 기간 동안에 이 삼 일 내내 아브라함은 고민했겠죠. 아들을 지키려고 하는 아버지의 본능과 하나님께 순종해야 되는 그 순종의 그 경계에서 수백 번, 수천 번 자신에게 물어보고 하나님께 여쭈어보며 항의했겠죠. 하나님, 제가 짐승입니까? 어떻게 제 손으로 아들을 잡고 죽입니까? 하나님 그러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인신제사를 받으시지 않는 분이잖아요. 하나님께 이렇게 묻고 따지고 항의했을 것입니다. 혹시 내가 잘못 들은 건 아닐까? 아마 잘못 들은 것일 거야, 아마. 이렇게도 아마 자신에게 수없이 되뇌어 보았을 것입니다. 자신의 그 귀와 눈을 아마 의심했어도 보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죽을 것 같은 그 고민, 그 번뇌하는 아버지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는 상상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고민 속에서의 삼 일 길이라는 거는 충분히 고민하고 번복하고 못하겠다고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시간이었다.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나 아버지 아브라함은 결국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로 결정하고 모리아 산으로 묵묵히 걸어가요. 그 묵묵히 걸어가는 그 등, 아버지의 등을요, 우리는 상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버지 하나님이 고민하여 막 고민하여 죽게 되어도 끝까지 자기를 순종하려고 걸어가는 그 아브라함의 등을 보고 하나님이 얼마나 기뻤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또 한편으로는 조금 이따가 나오겠지만 하나님 역시 아버지로서의 그 마음이 몹시 아파요. 왜냐하면요, 우리는요, 장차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으로서 저와 여러분들 인간들을 위해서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이셔야만 했던, 십자가에서 죽이셔야만 했던 그 아버지의 마음을 그 하나님 아버지가 알기 때문에 그 아브라함의 뒷모습을 보고 너무나도 기쁘기도 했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안타깝기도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우리가 지금 이 본문을 너무 잘 알잖아요. 또 한 가지 여러분, 아버지의 마음을 무너지게 하는 게 뭡니까? 아들 이삭이 아버지에게 여러분 묻잖아요. 아버지, 불하고 나무하고 다 준비됐는데 번제할 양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실제로 이삭의 나이가 막 사람들이 어리다 생각하는데 여러분 실제로 어리지 않아요. 어, 못해도 스물다섯 이상 됩니다. 그리고 삼십육 세 여러분, 그 사이에 아주 성년이라고 보면 돼요. 그가 순순히 아버지의 순종했던 것도 대단한 일이죠. 여러분 물어봐요. 아버지, 불하고 나무 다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할 때 아버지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번제할 양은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한다. 여러분, 이게 거짓말이에요? 선한 거짓말이에요? 하얀 거짓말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제가 아까 전에 강조해서 오 절에 읽었잖아요. 오 절에 보면 종들을요 나귀와 함께 이곳에 남겨놓고 아브라함이 올라가면서 아들을 데리고 가면서 분명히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오 절 보세요. 아이와 예배하고 우리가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겠다. 아들을 잡았다면 죽였다면 혼자 와야 되잖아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이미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행여 혹시라도 아들을 내가 죽였다 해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살려주신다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독한 고난이 우리 인생에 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으세요. 하나님은요, 혹독한 고난도 줘요, 분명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그 혹독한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뭐도? 믿음도 함께 주신다는 걸 절대 여러분 잊지 마세요. 아브라함이 이 믿음이 어떻게 생겼냐? 몰라요. 성경은 기록하지 않아요. 어떻게 이렇게 대단한 믿음이 아브라함에 생겼냐? 성경은 기록해 놓고 있지는 않지만 하나님 반드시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라요. 여러분, 이제 나무를 이제 제단에서 나무를 펼치고 그 아들을 거기에 올리고 이제 아버지 아브라함이 칼을 아들의 숨통을 끊으려고 찌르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의 손을 말립니다. 두 번씩이나 혹시나 실수할까 봐 강력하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손대지 말라. 내가 이 외아들까지 내게 바치는 줄 내가 이제는 알았으니까, 나를 경유하는 줄 아니까 그 손을 멈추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고, 아브라함이 살피고 숲에 걸려있는 숫양을 발견하고 아들을 대신해서 숫양을 제물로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늘 들어왔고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제 설교를 마치면서 이제부터 집중하셔야 돼요. 들어보지 못했을 겁니다. 그냥 저의 고백이니까. 아버지 대 아버지의 마음으로. 여러분, 여기까지요, 순종에 성공한 해피엔딩이에요. 여러분, 그런 스토리 아닙니까? 아브라함을 위하여 하나님이 숫양을 준비하셨기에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이 말씀이 유래되었고 순종의 해피엔딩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우리 그렇게 설교를 들어왔어요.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아버지 날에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고 싶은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믿음의 순종을 요구했고 성공적으로 아브라함이 순종하여 그 믿음을 증명했습니다. 여러분 맞죠? 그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 사건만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아보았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사건이 아니어도, 하나님은 이 사건이 아니어도 아브라함에게 믿음이 있다는 사실을 아실 수 있는 분이에요. 하나님 전능하, 전능하고 전지하신 분이잖아요. 굳이 이런 막 복잡하고 어렵고 눈물 나는 안타까운 가슴 찢어지는 이런 테스트가 아니라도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알아보실 수 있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테스트를 하시면서 그의 신앙도 검증하시면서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으로서 당신의 마음을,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을 늘 친구로 아시거든요. 당신의 계획을 다 가르쳐 줬어요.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실 때도 그랬고, 하나님 아버지는 아버지로서 당신의 이 마음을요, 친구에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아버지 어떤 마음요? 장차 내가 온 인간들을 위해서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매달고 죽여야 하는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보여주고 가르쳐 주기를 원했어요. 그러면서 이 아브라함에게 이 모든 구원의 역사를 가르쳐 주었어요. 여러분 실제로요, 요한복음 팔 장 오십 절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해요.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예수님의 때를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나의 때를, 십자가를 얘기합니다. 나의 때를 보고 기뻐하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거 예수님이, 예수님이 말씀에서 했습니다. 물론 인간적인 삼 차원에서 아브라함과 예수님의 간격은 사천 년 넘는 시간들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거 의미 없습니다. 성경은 여러분 이미 우리 삼 차원의 공간이 아닙니다. 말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은요, 과거 현재를 완전히 넘나들어요. 그건 우리 믿음으로 다 극복하잖아요. 이미 벌써 사천 년 전에 아브라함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것을 알고 계셨어요. 언제 알았냐? 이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구속의 사건들을 아브라함에게 가르쳐줬어요. 아브라함아, 너도 너 자녀를 네 손으로 잡으려니까 마음이 아프지? 나도 아프다. 나도. 나도 온 죄인들을 위해서, 온 인류를 위해서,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내 아들, 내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잡으려니까, 죽이려니까, 십자가에 매달라니까 나도 아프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아브라함에게 가르쳐주고 십자가와 구원의 계획들을 얘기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한 구절 십사 절 한번 볼게요. 십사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 땅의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였더라. 여러분, 지금 여호와의 산에서 성경은요, 준비되겠다. 여러분, 만약에 아브라함의 순종의 해피엔딩으로 끝났다면 과거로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었더라 이렇게 하고 끝이 나야 돼요. 맞잖아요, 상식적으로. 그런데 성경은요, 앞으로 여호와의 산에서 이와 같은 일이 다시 한 번 더 준비되겠다. 하나님은요, 이 여호와의 산이 여러분 보면 역대하 삼 장 일 절에 나오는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입니다. 이, 여러분, 이 여호와의 산에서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을 쌓은 곳이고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기서 십자가에 달린 예루살렘을 얘기해요. 하나님은요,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당신 아버지의 마음들을 보여주시면서 장차 나는 앞으로 미래에 여호와의 산에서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매달아서 온 인류를 구원하겠다. 그 사건을 향해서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내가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못 박아 죽이는 그런 일을 내가 준비하리라. 왜요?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과 저를 살리고 여러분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은 그러하셨고, 아버지 하나님은 하나님이니까 괜찮다, 여러분 아닙니다. 아버지 하나님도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기까지 버리기까지 그렇게 아파하셨다는 것을 여러분 이 아버지 주일날에 꼭 생각하시는, 꼭 기억하시는, 정말 하나님 아버지와 육신의 아버지, 이 아버지 대 아버지로서 그 하나님의 아픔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었으면 참으로 좋겠어요. 여러분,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칼을 집어가지고 아들의 숨통을 끊어 놓으시려고 찌를 그때 말려주신 하나님, 하나님이 계셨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스탑! 누군가 말려주신 하나님이 계셨다고요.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이시고 잡으려 할 때 말려주시는 손길이 아무도 없었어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묵묵히 그 길을 말려주시는 사람, 멈춰주시는 사람 한 명도 없이 우리 아버지는 묵묵히 그 고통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 아버지의 고통을 기억하며 예수 잘 믿는, 그리고 복음을 기억하는 이 아버지의 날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